전쟁으로 부모를 잃었지만 기적적으로 살아난 아이들의 수업받는 모습입니다. 이 아이의 사진은 그 작은 책상에 작은 손으로 그 손보다도 더 작은 연필을 들고 무언가를 적고 있습니다. 국어책을 읽는 아이는 저렇게 책을 들지 않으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아프리카 어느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자라고 성장한 세대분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조건이 뒷받침 안 된다는 이유로, 환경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하고자 했던 일을 포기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고단하고 본인의 능력을 의심하는 일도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고 당신은 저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곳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 시대를 살았던 고 정주영 현대 회장님이 하신 이야기입니다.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해내는 법이다. 의심하면 의심하는 만큼밖에는 못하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는 것이다.